매일 말씀 묵상일기 야고보서 삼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세상에서 나온 지혜와 위 하나님으로부터 난 지혜 분명히 다르다라는 것을 이 야고보서 삼 장에서 볼 수 있는데, 뭐 세상 지혜는 뭐 두말할 것도 없이 나쁘다, 좋은 것이 없다. 하늘에서 온 하나님으로부터 온 지혜는 좋다, 열매를 맺게 되어진다. 왜? 무엇 때문에 그런 차이가 있을까? 세상에서 나온 지혜는 사람의 처세술, 사람이 만들어낸, 사람이 생각해낼 수 있는 부족한 것. 그러나 하늘에서 오는, 위로부터 오는 그 지혜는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기에, 거룩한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기에 그 지혜는 정말 능력이 있는 것이고 우리에게 평화를, 화평을, 의의 열매를 거두게 한다는 것. 하물며 어, 이 세상에서 얻는 지혜, 어느 정도 인품을 갖추고 또 인생을 살아온 그런 경험에 의하여서 어, 사람에게로부터 얻는 그 지혜, 어느 정도 뭐 도움이 살아가는데 도움이 될 수는, 조금은 도움이 될런지는 될 수는 있을 것이다. 그러나 거룩하신 하나님, 온전하신 하나님, 성결하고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신 그 하나님으로부터 온 지혜, 그 지혜에는 또 더러움이 없고 편견과 거짓이 없어. 십자가로 화평을 이룬 것처럼 우리에게 화평으로 살아가게끔, 그래서 의의 열매를 거두게 하는 것. 참, 이런 지혜, 우리가 얻고자 하는 것, 그 지혜를 얻어 살아가는 삶을 사모하는 것, 그게 마땅한 것이 아닌가. 그냥 이 세상에서 그냥 어떻게 하면 내가 잘 먹고 잘 살까 하는 그런 어, 욕심, 그러한 바람으로 하나님을 바라본다면 얻을 수 있는 것은 어떤 이, 어, 편안함 밖에 없을 것이다. 그러나 영원한 것을 바라보고 하나님 자체를 바라보고 하나님으로부터 이 세상에서 살아갈 그러한 필요한 것이 아니라 영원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성결함을, 하나님의 화평과 관용, 양순함, 긍휼, 그러한 것을 내가 받고자, 내가 배우고자, 내가 그러한 사람이 되어보고자 예수님처럼 그러한 바람을 살아 가지고 살아가는 삶, 그게 바로 우리들이 변화받은 삶이고 우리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선택받은 그러한 축복이 있다라는 것. 하나님이 무엇을 넣어주시는가? 위에 계신 하나님이 내 마음에 어떠한 지혜를 주시는가? 나는 어디에 주파수를, 나는 어디에 관심을 가지고 살아가는가? 주님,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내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하늘의 지혜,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거룩하심, 그 하나님의 자치를 내가 조금이라도 더 알아. 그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능력으로, 영광으로 나의 삶의 열매를 맺으며 의의 열매를, 하나님의 의의 열매를 맺으며 하나님의 영광의 도구로 살아가게 되어지기를 간절히 간절히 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 말씀을 붙잡고, 그래서 이 말씀으로 하나님의 지혜를 얻어 하나님께서 위에부터 위로부터 이 거룩한 말씀을 통하여 부어주시는 그런 하나님의 마음과 자치와 향기를 내 마음에 받아 그 지혜가 내 삶에 많은 하나님의 거룩한 열매를 맺기를 오늘도 간절히 바라며 살아갑니다. 나도 모르게 꿈속에서라도 하나님께서 더더욱더 지혜를 내려주셔서 그 지혜로 말미암아 정말로 성스러운 거룩한 삶을 살아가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